안녕하세요 여러분, 혜광입니다. 분명 동숲 노가다 영상으로 시작한 채널인데 요즘 노가다 영상을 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토용 노가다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토용 올클이 아닌 토용 전색상 올클 노가다에 도전합니다. 토용 종류는 마스터 토용을 포함해 36종류가 있는데요. 모든 색상의 토용을 다 얻으려면 총 188개를 모아야 합니다. 다행인 점은 토용은 리폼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색상과 상관없이 개수만 다 모은다면 리폼으로 모든 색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토용은 선평판 삼성 달성 후 갑돌이의 보트 투어랑 같이 해금되는데요. 갑돌섬에서 토용 조각을 파밍 후 섬에 돌아와 땅에 토용 조각을 심고 물을 주면 다음날 토용 완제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 다음날 섬 바닥에 있는 이 X 표시를 파내면 토용 완제품 2개를 얻을 수 있는데요. 오늘 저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토용 올클 노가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노가다를 진행하기 전 필수 관문이 있습니다. 바로 노가다 OOTD인데요. 노가다는 오래 걸리고 단순 노동을 반복하기 때문에 그날의 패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Easter egg 아이템들을 착용하려고 마음먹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알이랑 토용이 무슨 관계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Easter egg 옷을 입고 싶었습니다. 저는 Easter egg 이벤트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Easter egg 의상 레시피가 없는데요. 그래서 샀습니다. 거래를 끝내고 서둘러 입어봤는데 지금 당장은 귀염뽀짝하니 마음에 들지만 오랜 시간 노가다를 하다 보면 금방 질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갈아입었습니다. 그럼 왜 산 거야? 귀여운 의상들을 잔뜩 얻었으니 나름 성공적인 거래였다고 생각합니다. 노가다 준비에만 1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랜 시간 봐도 질리지 않을 무난한 색조합, 비에 젖어도 금방 마르는 쿨 러닝 셔츠, 토용을 가득 담을 수 있는 큰 백팩에 방수 소재의 모자까지, 이보다 완벽한 노가다 패션이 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토용 노가다 준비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토용을 파밍할 수 있는 이 X 표시에서는 화석도 나오는데요. 화석은 하루에 4개가 생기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사태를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이렇게 화석을 심어두면 새로운 화석이 생기지 않는데요. 이렇게 미리 작업해두면 토용만 파밍할 수 있어서 훨씬 편할 겁니다. 그래도 2년 동안 6,000시간 이상 플레이를 했는데 모아야 하는 토용 188개 중에 100개는 있지 않을까 하고 수납장을 살펴봤는데요. 그렇습니다. 언젠가 토용 노가다를 하지 않을까 하고 토용을 모아두지 않았습니다. 참 계획적인 사람이네 나. 수납장에 있던 토용 조각은 땅에 심고 물을 줬는데요. 물을 주면 이렇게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다음날로 탐스로 이걸 삽으로 파면 토용 완제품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한 번에 이렇게 많은 토용을 얻은 건 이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짜를 찾고 다음 날로 탐스하면 토용 2개가 섬에 생기는데요. 거기다 갑돌섬 투어를 떠나면 토용 조각 1개를 얻을 수 있고 비오는 갑돌섬에 도착한다면 토용 완제품 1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해변가에서 럭키 토용 조각도 얻는다면 하루에 5개까지 토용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론적으로는 말이죠. 우선 크레센도 날씨 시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장마 시즌을 찾는 건 굉장히 쉬웠습니다. 6월 6일부터 8일까지 비가 오니까 6일부터 9일까지 하루씩 타임 슬립하면서 하루에 2개씩 토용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갑돌섬과 해변가 토용 조각인데요. 갑돌섬에 가는 비용이 1000마이 포인트인데 벨보다 귀하다는 이 마이 포인트를 토용 조각 1개 얻겠다고 계속 쓰는 건 너무 아깝더라고요. 비오는 갑돌섬은 토용 2개를 얻을 수 있지만 비오는 갑돌섬에 갈 확률은 8%입니다. 그래서 섬에 고정적으로 나오는 토용 2개를 파밍 후 자동 저장을 기다렸다가 비오는 갑돌섬이 안 나오면 강종을 했는데 토용 130개 이상을 모아야 하는 입장에서 이 자동 저장을 기다리는 시간 역시 너무 아깝습니다. 그냥 누구보다 빠르게 토용 2개를 파밍하고 타임 슬립을 더 빨리 더 자주 하는 게 이득인 것 같은데요. 누구보다 느립니다. 예. 이래선 현생보다 바쁘다는 동숲 세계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도태된다 이 말입니다. 제 작전은 이렇습니다. 이 공간을 제외한 모든 공간에 잡초를 심는 겁니다. 그럼 토용인 녀석들은 이곳에만 고정적으로 생성될 겁니다. 그럼 토용을 찾으러 다닐 필요 없이 집 앞에 생긴 토용을 파내기만 하면 되겠죠? 나 완전 똑순이네 정말. 노가다를 하기 위한 노가다는 하지 않겠다며 그렇게 다짐했건만 오늘도 전 한 줄기 잡초를 조심스레 흙에 묻어봅니다. 그래도 이 작업을 통해 얻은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채석장 수정하기. 2년 전에 토르소를 활용해서 만든 채석장인데요. 그때 임시로 깔아뒀던 흙길이 삐죽 튀어나와서 그동안 굉장히 거슬렸습니다. 이왕 잡초 심기 작업을 하는 김에 채석장도 이참에 손 좀 보려고 합니다. 잡초가 많이 필요해서 관광님한테 도움을 받았는데요. 잡초를 같이 심어줄 동료가 생겼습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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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내라. 잡초 심는 작업은 1시간 반 넘게 걸렸고 잡초도 다 떨어졌습니다. 아직 빈 공간이 남아있어서 다른 관광님께서 추가 잡초 지원을 해주셨고 무사히 잡초 심기 작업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서둘러 채석장 바위를 깨고 지긋지긋했던 흙길 바닥을 싹 지워냈습니다. 이 기분은 정말이지 2년 동안 속에 쌓여있던 흙먼지까지 싹 날아간 기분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부시고 타임 슬립하고 또 깨고 또 탐스하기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 결과 아주 조금 더 나은 채석장이 완성됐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은 눈치 못 챌 수도 있지만 매일 이 섬을 누비는 저에겐 아주 큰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토용 올클 노가다 영상이 맞습니다. 벌써 3시간이나 흘렀습니다. 이번엔 진짜로 토용 노가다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토용이 생기는 위치를 제한해뒀기 때문에 파밍하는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단축됐는데요. 확실히 체감되는 속도라 1시간 반을 미리 투자해서 잡초를 심어둔 판단은 아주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모아야 하는 토용이 130개다 보니 초반 노가다는 힘들지 않고 오히려 재밌었는데요. 딸깍 다 모았다. 오케이, 벨 토용도 클리어. 노가다를 시작한 지 14시간째 중복 토용의 늪에 빠져버렸습니다. 남은 토용은 부흥 뽀삐 토용 1개, 베이스 토용 2개, 베이비 토용 3개, 그리고 가시 토용은 무려 4개를 더 모아야 합니다. 중복, 또 중복, 얘도 중복, 이것도 중복. 진짜 딱 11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 아무래도 토용은 랜덤으로 나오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중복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다 어쩌다 한번 가시 토용이 나올 때면 정말 눈물 한 방울씩 흘렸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곤 탐스로 삽질밖에 없었는데요. 목표 토용이 나올 때마다 정말이지 땅속에서 보물이라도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부흥 뽀삐 토용 완료, 베이스 토용도 올클, 베이비 토용, 그리고 문제의 가시 토용까지 올클 성공했습니다. 토용 188개 중에 187개를 모았는데요. 이제 남은 토용은 단 한 개, 마스터 토용입니다. 비둘기 둥지 카페에서 51번 커피를 마시면 마스터 토용을 얻을 수 있는데요. 마일리지 퀘스트에서 둥지 방문 횟수를 확인해봤는데 30회, 21회를 더 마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실 마스터 토용은 꾸준히 카페에 방문하고 일상을 즐기다가 받고 싶었는데요. 방문 횟수가 많아질수록 달라지는 마스터의 멘트가 꽤나 재밌고 현재 동숲에서 볼 수 없는 NPC들의 방문, 또 섬 주민, NPC들을 보는 재미가 쏠쏠해서 일상 플레이에 카페 루틴을 추가하고 아주 느긋하게 마스터 토용을 얻는 게 제 계획이었거든요. 근데 현실은 커피에 혀대어가면서 타임슬립만 20번째 돌리고 있습니다. 커피 20회 마시는데 1시간 30분이 걸렸는데요. 새삼 마스터의 움직임이 얼마나 느린지 체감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스터 토용까지 얻어 토용 188개 올클에 성공할 수 있었는데요. 토용 올클 성공의 즐거움도 잠시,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습니다. 색상과 상관없이 토용 종류 개수에만 맞춰 파밍했기 때문에 토용색 리폼을 해야 하는데요. 노글 상점에 가서 리폼 키트를 구매해 직접 할 수도 있지만 토용 파밍하느라 너무 지쳤는데 리폼은 다른 사람한테 시키자고요. 리폼은 리포한테 맡겨두고 끝나면 고복할부지한테 가서 토용을 맡긴 다음 다시 새로운 토용을 받아 작업하기를 반복했습니다. 리폼이 끝난 토용들을 색상별로 배치해주고 나면 오늘 노가다 진짜 끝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토용 전 색상 올클 노가다를 해봤는데요. 사실 오늘 노가다는 팬카페에 올라온 관광님의 게시글을 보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토용을 모으면서 토용들과 함께 힐링 동숲을 즐기는 모습을 보니 저 역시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시작한 노가다가 제 손을 거치니 25시간이 넘는 고통의 노가다로 변질됐는데요. 이렇게 전 한 번에 큰 행복에 닿기 위해 아무리 힘든 과정이라도 외면하고 계속 달려가는 스타일인데요. 그런 제가 하는 말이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소소한 행복도 쌓이면 큰 행복이 되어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쁜 일상 속 잠깐의 여유 그리고 소소한 행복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 앞으로 25시간 이상의 힐링 타임으로 뽕 뽑을 거니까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유바!